오늘 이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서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다 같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저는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천사가 목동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면서 하신 말씀, 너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리노라 하는 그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가장 듣고 싶은 좋은 소식이 뭡니까? 가정의 자녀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질병이 낫다고 하는 의사의 소견입니까? 아니면 어떤 이야기들이 가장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 듣고 싶습니까? 우리가 보통 사람들에게 얘기하기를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는데 좋은 소식을 먼저 들을래? 나쁜 소식을 먼저 들을래? 그러면 대부분 어떤 소식을 먼저 듣기를 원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마음이 다 선해서 좋은 소식을 먼저 듣기를 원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요, 일단 나쁜 소식 듣고 그 다음에 좋은 소식 듣자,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래요. 오늘 기쁨의 좋은 소식, 힘들고 어렵고 또 괴로웠던 이런 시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정말 우리 가운데 전쟁이 끝이고 모든 갈등과 전쟁과 또 분열과 분단의 모든 것들이 다 그치고 평화가 찾아온다면 얼마나 좋은 소식이겠습니까? 이런 소식들이 우리의 귀 속에 들리는 날이 속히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그 소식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주님의 오심에 대한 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오신 소식이 왜 그렇게 크고 기쁜 소식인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이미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크고 좋은 소식인지 우리는 늘 망각하며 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오는 닥쳐오는 세상의 근심과 걱정과 불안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가 구원받은 기쁨과 감사와 또 이 축복의 삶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구원받은 기쁨과 감사가 우리 마음을 감격하게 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이 이 세상 모든 근심과 걱정을 다 물리치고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평강을 갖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이것이 기쁜 소식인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소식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10절에 보면 천사가 이르되, 한번 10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아멘. 이것이 한 개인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미칠 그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어떤 개인 한 사람에게 뭐 질병의, 사업의, 자녀의 문제 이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 저와 여러분 온 세상 사람들, 인종과 언어와 문화를 넘어서서 온 세상의 사람들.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왕궁으로 오셨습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떤 부잣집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 오셨을 때 가장 낮은 여관도 아니고 여관 옆에 있는 외양간의 그 속에서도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가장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왜 가장 낮은 곳에 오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경쟁사회입니다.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갈수록 사람들은 점점 점점 올라가길 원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꼭대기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올라가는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권력 갖고 똑똑하고 운 좋고 뭐가 좋고 해서 올라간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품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말구유, 그래서 가장 낮은 곳에서 온 세상 사람들을 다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곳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모든 일들은 온 세상을 다 품어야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음을 알고 오늘도 우리가 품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도 이웃에서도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품지 못할 사람이 있거든 다시 한번 주님께서 말구유에 오셨는데 내가 품지 못할 사람이 어딨나 하는 마음으로 다 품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내가 가장 원했던 소식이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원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원하는 소식이었다면 또 한 가지는 내가 가장 원했던 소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소식이 뭡니까? 여러분들의 질병을 낫는 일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잘 되는 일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의 가정의 모든 대소사의 일들이 잘 풀려나가는 것도 가장 좋은 소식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 기쁨의 소식을 누구한테 전했는가 하는 거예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한테 전한 것이 아니라 오늘 저 들 밖에서 밤을 새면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제일 좋은 소식을 전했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들에게 처음으로 이 좋은 소식을 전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위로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장이나 왕이나 그런 사람들은 위로를 받지 않아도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위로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빠져서 우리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61장 1절부터 3절까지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라 함이라. 내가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픔당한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며 그 의의 나무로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지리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여러분, 상처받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가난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포로되지 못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슬픔을 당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린 다 그런. 그러나 죄로 인해서 우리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오늘도 나에게 오신 주님을 여러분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은 뭐냐면 과정이라는 게, 과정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야, 결론만 좋으면 돼, 결과만 좋으면 돼, 그게 아니고요. 우리의 삶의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이 과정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오시는 자체부터 육신의 옷을 입고 어린 아이가 돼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과정을 다 겪으시고 나중에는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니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르되 죄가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과정 하나하나를 내가 죽으면 천국까지 이게 아니고요, 내 오늘 모든 삶의 1분 1초에도 하나님께서는 개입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저 베들레헴 말구에서 어린 아이로서 이 나라에 이 땅에 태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나의 삶의 모든 과정을 함께 하신 주님을 믿고 따르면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찬양으로서 우리 칸타타 찬양으로서 천사들이 찬양한 것처럼 그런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구에 오신 주님을 찬양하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오늘 온 세상에 이 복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처받은 사람, 아버지 깨지고 또 힘들고 찢어진 가정이 있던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정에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의 평화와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